별박사에 얽힌 설화. 전라남도 영암 태생 최총진은 어려서부터 밤마다 별만 쳐다보고 혼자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다. 쟤는 별에 홀렸다니까. 별 귀신이 붙어가지고 그냥 미쳐서 실성을 했어, 실성을. 하고 모두 이상히 여겼다. 그러나 낮이면 글방 공부에 남달리 총명한 재주로 선생과 선배들을 놀라게 하곤 했다. 그가 점점 자람에 따라 천문학에 정통했고 그 어려운 주역을 줄줄 외웠다. 그리고 그가 치는 점은 백발백중 맞아 떨어졌다. 최총진 점이 귀신같이 맞는다니까. 이런 소문이 널리 세상에 퍼졌다. 왕건이 고려의 첫째 번 왕으로 태조가 되고 장차 삼한을 통합할 큰 뜻을 품고 있었는데 한 번은 이상한 꿈을 꿨다. 해몽을 잘하는 사람을 불러들여라. 왕의 분부가 내렸다. 전라도 땅에 유명한 역사가 있다 하오나 길이 멀어서 빨리 불러올리기가 좀 어렵사옵니다. 전라도 땅이면 어느 고을이냐? 영암이라 합니다. 그럼 사흘 안으로 불러오너라. 네. 성급한 왕의 명이라 대답은 했으나 가는 데만도 닷새가 걸릴 먼 거리였다. 말 잘 타는 사자를 보내도 사흘은 가기만도 어려운 시일이었다. 그러나 사흘이 지나면 그때 사유를 아랠 셈 치고 유사는 최대 속력으로 데려오라고 사자를 보냈다. 사자는 밤낮으로 달려가서 사흘이 다 된 날 밤에야 최총진의 집에 이르렀다. 그러나 그는 오늘 아침에 어디로 간단 말도 않고 집을 나간 채 밤이 되도록 돌아오지 않는다는 집안 사람의 대답이었다. 그러나 바로 그 시각에 최총진은 이미 송도에 도착해서 대궐문 수문장에게 자기가 왕명을 받고 왔으니 곧 왕께 알현시켜 달라고 청했다. 신분이랑 부르신 교지를 어디 한번 말해봐라. 어이가 없는 수문장은 나이 이십도 못된 시골 총각에게 희롱삼아 물었다. 전라도 영암 땅에 사는 최총진이라는 자로서 나이는 십팔 세올시다. 상감마마께서 큰 꿈을 꾸시고 꼭 저에게 해몽을 하라는 분부를 내리셔서 왔습니다. 정말이냐? 네. 그럼 밤중으로 알아보겠으니까 내일 아침에 다시 와보라. 수문장은 미친놈의 수작이라고 당장 혼을 내어 쫓아버리고 싶었으나 혹시 그런 일이 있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내시를 통해서 알아는 두겠다고 반신반의의 대답을 했다. 아, 아니올시다. 오늘이 부르신 기한입니다. 제가 대궐문까지 이렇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수문장께서 의심해서 이 밤이 지나고 말면 저는 죄를 면하겠지만 수문장께선 벌을 받으실지도 모릅니다. 공손한 태도로 청하는 말이었지만 일종의 위협이었다. 음, 그럼 기다려봐. 안 알아볼 수도 없는 자기 직책이었지만 거짓이 탄로되면 잡아서 경을 칠 생각이었다. 얼마 후에 황급히 돌아온 수문장은 최청년을 공손히 맞아들였다. 아까는 도련님께 죽을 죄를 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상관 없소이다. 나는 대궐에 들어만 가면 됐습니다.
대궐문을 들어서자 숙직 장군을 선두로 큰 초롱불을 든 나졸이 네 명이나 나와 있었다. 최청년은 곧 앞으로 안내되었다. 허, 내가 점 잘 치는 최가냐? 왕이 직접 하문했다. 부른 것을 안 것도 신기한데 네가 오기까지 했으니 그래, 어떻게 이 시각까지 되왔느냐? 실은 저를 부르신 것은 사흘 전에 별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너무 빨리 기한전에 와도 놀라실까봐 두려워서 오늘 아침에 집을 떠나왔습니다. 하루에 천리길을? 네, 축지법을 다소 하옵니다. 왕은 최청년의 이런 기적에 잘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 허, 그만한 재주면 내 꿈도 잘 풀겠구나. 대개는 맞출 자신이 있습니다. 어몽을 들려주십시오. 꿈은 아주 간단하다. 음. 그러나 하도 흉한 꿈만 같아서 궁금하구나. 내가 어떤 산중으로 사냥을 나갔는데 도중에서 이 대궐보다 큰 벌집에 들어가 버렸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깼는데 벌집을 쑤셨으니까 무슨 난이라도 있을까 두렵구나. 흉조가 아니겠느냐? 상감마마, 그것은 천하제일의 대길한 징조입니다. 어떤 뜻에서 대길인지 해몽을 들려라. 보통 사람이 벌집을 뒤집었으면 흉몽입니다마는 외람된 말씀이오나 상감마마께서는 왕씨이시고 또 실제로 고려의 왕이십니다. 왕께서 벌집에 들어가셨으니 벌들이 놀라서도 왕, 감격해서도 왕 하고 일시에 날았을 것 아닙니까? 즉 왕중 왕의 꿈이오매 머지않아 삼한통일의 위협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 그렇지. 과연 그런 꿈이로구나. 고려 태조는 손뼉을 치면서 기뻐했다. 네가 내 꿈을 알았으니 오늘부터 지몽이라고 이름을 고쳐라. 네, 황공하옵니다. 이래서 이름까지 하사를 받는 영광을 얻었다. 그리고 내일부터 공봉하라는 분부를 했다. 그 뒤로 왕은 항상 최지몽을 측근에 두고 떠나지 못하도록 총애했다. 후에 그 해몽대로 삼한을 통합해서 명실공히 왕중 왕이 되자 최지몽에게 금중 고문의 높은 지위를 내렸다. 혜종왕 때 최지몽은 사천관으로 있으면서 명실공히 왕실에 대한 길흉 판단 예언자 노릇을 하고 있었다. 혜종 이 년에 그는 유성이 자미성건을 범하는 천기를 보고 미리 왕에게 아뢰었다. 장차 사직을 범할 별난이 있을 징조이오니 낮이나 밤으로 자주 어소를 변경하시고 같은 궁에 계시지 말아서 역적의 불의의 시범을 모면하도록 하시옵소서. 왕은 이 말대로 항상 거처를 변동해서 소재를 비밀에 붙였다. 그러나 결국 혜종이 신덕궁에서 자던 날 밤에 왕규가 궁중을 침범하고 반란을 일으켰다.
뒤이어 정종이 즉위해서 왕규 일당의 역적을 숙청하고 최지몽의 공을 표창하여 밀주사기로 승천시키고 말과 은기를 상으로 내렸다. 그러나 광종 왕 때에는 큰 실수를 했다. 왕이 귀법사에 행차했을 때 따라갔다가 어전 연희에서 술을 과음한 뒤에 자기의 공과 재주를 과시하고 왕에게 실례의 언행을 했다. 왕이 노해서 귀양을 보낸 뒤에 십 년 동안이나 그냥 두고 등용하지 않았다. 그러다가 경종 오 년에 다시 불러서 대광내의를 시키고 동래군으로 봉해서 시급 일천 호를 내렸다. 하루는 최지몽이 별로 천기를 보고 또 별난의 징조를 예언했다. 객성이 침략할 것 같습니다. 원컨대 수기를 엄중히 하여서 불의의 화란을 경계하옵소서. 왕은 최지몽의 점을 믿고 엄밀한 경계를 했었는데 과연 왕승 등이 모반을 일으켰으나 곧 진압하고 잡아 죽였다. 왕은 그 공에 의해 어의와 금대를 하사했다. 그리고 성종 이 년 좌집성 칠위공신의 추가를 받았다. 고려 건국 초기부터 여러 왕에게 별점의 예언으로 봉사하여 칠위공신까지 된 최지몽은 부모가 팔십 노경이라 마지막 봉양을 하겠다고 사직원을 올렸다. 그러나 왕은 허락하지 않았다. 다시 상서하여 사직을 청했으므로 왕은 마침내 그럼 조정 출근은 면제할 테니 내 사방 일을 자유롭게 보시오 하는 특별 대우를 분부했다. 역대의 왕을 섬긴 그도 드디어 성종 육 년에는 병을 얻어 자리에 눕게 되었다. 별박사 지몽이 죽으면 이 땅 위에 내 별을 잃게 될 테니 어찌 슬프지 않으랴 하고 탄식한 왕은 시의를 보내서 위문하고 말 두 피를 내렸다. 그리고 또 귀법사와 해안사 두 절에서 중 이천 명으로 하여금 수복을 비는 성대한 제까지 올려주었다. 별박사 최지몽이 지상에서 결국 사라지자 태사를 추증하고 경종 묘정에 배형했다.